그래도 자식이 있으니까 중심을 잡았고요.
아. 네.
자식이 있으니까, 예? 이 살아왔는 거지. 안녕하세요. 금동사 할배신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래 무서웠던 거 어릴 때부터 그런 게 있더네요. 어떤 친구가 하는 말이라더네요. 그때 당시에만 해도 친구 신랑이 되는 사람이 이제 결혼 안 하고 그냥 동거를 하는 입장이라.
네.
근데 그 신랑이 옛날에는 탈영을 했잖아요. 탈영.
그쵸.
탈영해 야 동거생활 하다가 이랬는데 어느 날 툭 돼가지고요. 내가 이래 보니까 신랑이 있잖아요. 왜 안 오고 앉아가 있는데 신랑이 이래 보니 앞에 여기 있잖아요. 잠옷이 다 틀어져가 있고요.
네.
신랑 가는데요. 다리가 없는 사람이요.
네.
다리가 없는 사람이 그 신랑 가는데 내 이래 보니까요. 막 따라가더라고요.
어.
다리가 없어요. 공중에 뜨는 것 같아요. 그걸 보고 집에 들어왔거든요.
어. 네.
그래 설날 아침에 떡대가 내 친구가 약 먹어보고요. 죽어버리는 거예요.
어. 아니, 네.
근데 야, 야들은 짜고 있었는 거예요.
네.
신랑을 탈영했길래 신랑이 잡히면은 어?
네. 네.
둘 다 약 먹는다. 옛날 꽁약 있잖아. 사이나이 약요. 그러니까 설날 아침에 야가 먼저 죽어버린 거라.
어.
죽어버렸는데 엄마야 죽고 나니까 신랑이 없고 병원을 갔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리고 내가 가보니까 내가 친했으니까 가보니까 죽어 업고 갔다네요.
어.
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어머야 그 신랑 죽어 업고 가는 게 아니고 내버려 붙는갑다. 버리는갑다.
네.
이제 경상도 말 내버려 붙는다 하거든요.
네.
버리는갑다. 이 사람 탈영해가 도망갔다 이랬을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저녁에 딱 보니까 같이 약 먹고 죽어버렸네 거기서.
아.
죽어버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워요.
그쵸.
맨날 그 내 방에 앉아 우는 거지. 무서워가.
어.
야? 근데 꿈을 꾸도 있잖아요. 희한하게 꾸더네요 그게. 그래가지고 내가 우리 집에 와버렸어요.
음.
그때 어린 나이에요. 그 사람 생각하면은 친구라고 혼자 그걸 이제 지금 와서는 이야기지만 그게 가슴속에 묻고 있었는 거예요. 내가 누구인데 말도 못하고 길을 가더라도 생각이 나고 이 발짝 뛰는 것마다 지가 뛰는 거고.
어.
예, 예, 그 어릴 때는 그랬죠.
충격이었죠, 진짜로. 어. 네.
그러면 이 집을 못 들어갔으니까, 예, 내 방에 못 들어가고 그 앉아 있는 거고요.
네. 어.
그랬는데 이래 보이니까 꿈에도 그래 보이는데요. 희한하게 보이더네 꿈에도요.
음.
보이고 내가 그때 봤을 적에는 신랑이 집에 그 남자가 집에 가는데 뒤에 목발치은 다리가 없는 남자가 따라가더라고요.
네. 네. 어.
따라가는 걸 그걸 내가 봤단 말이에요.
그게 무슨 귀신, 뭐 무슨 귀신이었을까요?
그럼 몽다리겠죠. 예.
몽달 귀신이요. 몽달 귀신이 그 총각 귀신.
예. 총각인데 총각이라.
네.
총각인데 다리가 없어. 그럼 볼 때는 몽다리라 보지요.
어. 어.
내가 봤을 적에는.
귀신의 영향이었나 보네요.
예. 그러다 보니까 가가지고 며칠 하지 약 먹고 죽어보고, 예.
아.
또 신랑도 같이 죽어보고 같이 데려가는 것 같아. 예.
참 무서운 일하네요, 진짜로.
예, 그거는 무서운 거예요, 그거는.
예. 예.
그거는 있잖아요. 내가 그때 스물한 살 때 있으니까요. 스물 살, 스물한 살 때니까 가슴, 가는 나보다 나이 더 먹었어요.
음.
한 세 살, 네 살 많은가 그랬을 거예요.
음.
그거만 내가 알지.
네, 오늘도 어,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예.
다음에 또 아무튼 또 좋은 이야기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예, 수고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